안녕하세요. 근육둥이 정의성 트레이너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슴이 좋아지기 위해서 항상 하시는 벤치프레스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왜 벤치프레스를 하고 나면 목이 아플까요? 그리고 두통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그 이유는 우리의 척추는 S라인으로 돼 있어요. 옆에 사진 보이시죠? 그래서 목뼈는 약간 앞으로 튀어나오고 위에 흉추라고 하는 이 등뼈는 뒤로 튀어나오고 허리는 다시 약간 앞으로 튀어나오고. 근데 우리가 벤치를 잘하려면 이 벤치에 적은 면이 닿는 것보다 많은 면이 닿을수록 안정적이겠죠. 그러면 우리는 누웠을 때 이 목에 있는 커브 그리고 등에 있는 커브가 다 일자로 펴지면서 많은 면적이 바닥에 닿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상태에서 힘을 쓰게 되면 안정적이긴 하지만 우리의 척추와 이 목에 있는 근육들은 긴장이 되면서 하고 나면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계속 반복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이 척추의 커브가 일자가 되면서 흉추도 일자가 돼서 평평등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목도 일자목이 됩니다. 그러면 우리는 선택을 해야 하는데요. 가슴이 확실히 좋아지지만 등이나 목이 일자가 돼서 통증을 유발할 수 있고 체형이 변하는 방법. 두 번째는 가슴은 벤치프레스보다는 자극이 덜 오더라도 이 척추를 건강하게 유지하면서 만드는 방법. 이 방법은 여러분들의 목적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. 벤치프레스를 무겁게 많이 하신 분들을 보면 대개 목과 이 흉추가 일자인 분들이 많습니다. 우리의 척추가 일자가 되면 안 되는 이유가 있는데요. 우리의 척추에 커브가 있는 이유는 중력을 받았을 때 분산시키기 위함이에요. 예를 들면 우리가 미끄럼틀을 타는데 커브가 있는 미끄럼틀과 일직선의 미끄럼틀이 있어요. 어떤 게 더 빠를까요? 당연히 일직선인 게 빠르겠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척추는 일자가 되면 이 분산을 잘 못 시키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근육들이 더 피곤하게 됩니다. 벤치프레스를 하고 나면 두통이 있거나 목이 아프신 분들은 이 방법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그리고 덤벨을 이용할 거고요. 당연히 준비물은 벤치와 덤벨이 필요하겠죠? 그러면 한번 보시죠. 자, 벤치프레스의 기본 방법은 제가 위에 링크를 띄워둘 테니까 이걸 보고 참조하시고, 방법은 동일한데 번갈아 가면서 하냐 한 손으로 하냐 이 차이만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alternate로 번갈아 가면서 하는 덤벨 프레스를 알려드릴게요. 몸이 돌아가지 않게 한 손씩 하나, 그대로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호흡은 내쉬고 마신 다음에 바꾸면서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. 그래서 원래 하는 호흡보다는 조금 빠르고요. 그 다음은 한 손으로만 하는 one arm press를 할 건데요. 처음에는 한쪽으로 많이 기울어져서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래서 둘 다 들고 한쪽만 연습하는 걸 해볼 거예요. 똑같이 잡으시고 하나, 둘, 셋, 몸이 기울지 않게 넷, 다섯. 자, 이제 잘 되시면 마지막으로 몸통의 힘을 더 쓰기 위해서 한 개만 들고 할 거예요. 몸이 기울지 않게 이 손은 배를 잡으시고 하나, 발바닥은 지면에 잘 지지하셔야 돼요. 둘, 셋, 넷, 다섯. 오케이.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안 들고 한쪽만 하는 거는 몸이 계속 기울려는 걸 반대쪽에서 버텨줘야 돼요. 색다른 기분이 드실 거예요. 그래서 내 난이도에 맞게 이렇게 단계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. 참 쉽죠? 여러분, 잘 따라해 보셨나요? 이 동작 자체가 어색하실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이 동작을 반복하다 보면 익숙해지실 거고요. 그리고 이렇게 하면 척추를 보호하면서 우리 몸의 기능도 좋아집니다. 우리 몸은 이렇게 앞뒤로나 옆으로만 쓰는 게 아니라 회전, 이렇게 다양한 각도를 동시에 쓰기 때문에 한 손이나 alternate로 함으로써 척추의 회전도 같이 좋아질 수 있거든요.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돼요. 이 운동을 하면서 근육도 발달시키지만 나의 기능도 좋아지고 몸도 건강하게 아픈 곳 없이 할 것이라면 제가 지금 알려드린 방법으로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하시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답변을 달아드릴게요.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잘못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. 내 몸 상태에 맞게 알맞는 운동을 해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